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윤쓰테레비의 윤스 프로입니다. 오늘도 밤이 깊어갑니다. 오늘도 이제 카페에서 하는 레슨, 카페에서 하는 레슨, 저거 이제 때릴 것인가 휘두를 것인가, 때릴 것인가 휘두를 것인가에 이어서 이제 그 원류에 이제 때리는 힘과 휘두르는 힘, 그 힘에 근거해서 이제 대척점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또 말로 하는 레슨을 한 번씩, 말로 하는 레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그립에 대한 부분. 어, 이제 골프 그립, 골프 클럽 그립을 잡을 때 강하게 잡아야 되느냐, 아니면, 어, 부드럽게 잡아야 되느냐 하는 부분. 뭐, 많은 레슨 프로님이나 많은 이제 전문가분들이 어떤 분들은 강하게 잡아야 된다 그러고, 어떤 분들은 또 부드럽게 잡아야 된다 그러고, 그 이제 그 레슨 내용이나 그 설명을 듣는 아마추어 골퍼나 그 초보자들은 많이 헷갈려 합니다. 아니, 강하게 잡으라 하는 사람도 있고 부드럽게 잡으라 하는 사람도 있고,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기준을 잡아야 되느냐 하는 부분이죠.
어, 결론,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그, 그 대척점에 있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좀 휘두르고, 어, 하는 나름대로 그 원심력을 만드는 원리에 의한 스윙으로 가는 분들은 대부분 다 좀 부드럽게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, 강하게 때려 나가고 내 힘을 거기에 전달하려고 한다 이러면은 좀 강하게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것도 정확하지는 않고, 어, 그립은 부드럽게 잡을 수 있으면은 부드럽게 잡아야 된다 하는 것이 골프 클럽을 다루고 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골, 클럽을 가지고 놀고 하려고 이렇게 하려면은 그 골프 그립은 부드럽게 잡아야 됩니다. 부드럽게 얼마만큼, 그 뭐, 뭐 쇠가 뭐 이래 쥐었을 때 안 날아갈 만큼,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자기 힘이 십이라면 오를 잡고 뭐 이런, 이런 느낌, 이런 것보다는 내가 잡을 수 있는 부드러움을 거기에 가장 부드럽게 잡을 수 있을 만큼 부드럽게 잡으면은 그 사람은 최고의 클럽잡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음, 부드럽게 잡아야 거리가 많이 납니다. 단 지금 휘두르는 경우에 한했습니다. 때리는 것은 제가 취급을 잘 안 해요. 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순간 자기 힘만 거기에 전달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거는 무조건 세게 잡아야 되는 게 맞죠. 근데 이제 클럽을 잘 다루고 프로가 되고 아주 뭐 가지고 노는 정도의 입장, 그 절정 고수, 절정 무린 고수가 되려면은 부드럽게 잡을 수 있으면 최대한 부드럽게 잡는 것이 비거리에 훨씬 유리합니다. 예를 들자면은 어린애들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이제 부드럽게 잡으려면은 그걸 손의 악력이 강하게 키워야 될 거예요, 약하게 키워야 될 거예요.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손의 악력을 무한적으로 키워놓은 사람, 힘이 세면 셀수록 좋고, 그 몸의 그 근원적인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클럽을 부드럽게 잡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. 그런 사람이 거리가 많이 납니다. 그 힘이 센 사람이 기술을 배우면은, 클럽을 다루는 기술을 배우면 엄청 거리를 내는 거죠. 기본적으로 비거리는 기본적인 힘 바탕은 있다는 겁니다.
예를 들자면은 뭐 여자 프로와 남자 프로가 있어요. 그 절정 있는 사람은 기술이 거의 같다고 봐야 되죠. 근데 평균 비거리는 남자 프로와 여자 프로를 비교를 했을 때 한 오십 미터, 평균 오십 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여자는 한 이백이십 미터 평균, 남자는 한 이백칠십 미터, 오십 미터 정도 차이가 나죠. 그거는 근원적으로 힘의 차이, 밭, 가지고 있는 그 근력, 악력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힘을 키우는 게 좋다는 것이 결론이고, 그러면은 그립하고 어떤 상관관계가 있냐 하면은, 어, 어린애들 한 오 세, 육 세, 칠 세 되는 어린애를, 아동을 이렇게 예를 들어 봅시다. 아동이 그 손의 악력이 약하잖아요. 힘도 약하고. 근데 이제 드라이버 한 뭐, 한 삼백 그램, 이백, 한 칠십, 팔십 그램에서 한 삼백 그램 되는 이 드라이버를 가지고 애한테 줘서, 그 아동한테 줘서 그립을 잡고 휘둘러라 해보세요. 그러면은 애는 악력도 약하고 힘이 약하다 보니까 모든 에너지를 그 그립에 잡는 힘에 다 쏟아야 돼요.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거기에 다 쏟을 만큼 강하게 잡아줘요. 그렇게 해서 휘두른다고 생각을 해볼 때 그 휘두름의 에너지를 만들지를 못하죠. 왜냐하면 모든 에너지가 손에 악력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게 지를 만큼 그 말 그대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젖먹던 힘까지 다 잡아 넣어서 거기서 그립을 잡게 되는 거죠. 반대로 그 악력도 크고 힘도 세고 체중도 많이 나오고 버티는 힘이 좋은 사람 같으면은 이 그립은 기술을 배운다는 전제하에 엄청나게 부드럽게 잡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젓가락을 같이 가볍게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, 이 사람들은. 그러니까 그립에 관련되어 있는 이 힘 빼기는 엄청 이제 뭐 여기 힘줄 이유가 없죠. 그러다 보니까 내가 휘두를 수 있을 만큼의 모든 에너지를 팔, 손, 몸의 부드러움을 가지고 그걸 연결시켜 가면서 회전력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립에 대한 부분은 뭐 종결을 해야 됩니다. 강하게 잡아야 됩니까? 부드럽게 잡아야 됩니까? 부드, 부드럽게 잡아야 되는데 그 부드럽게 잡으려면은 그냥 부드럽게 잡는 게 아니고 손의 악력 훈련이라든가 근력 운동, 전완근 강화 운동, 나름대로 운동을 해서 내가 그 부드럽게 잡을 수 있는 여유를 가질 만큼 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고, 안 되어 있으면 지금이라도 당장 그 손의 악력 키우는 훈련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비거리가 자연적으로 부드럽게 잡아지고 그립은 부드럽게 잡아지고 비거리는 자연적으로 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.
거듭 이야기하지만은 순간적으로 탁 때려가 순간적으로 내 힘을 탁 폭발시키는 사람은 무조건 강하게 잡아야 되죠. 안 그러면 그립이 미끄러지고 날아가 버리고 하니까 그거는 논외로 하겠습니다. 그것은 진정한 클럽잡이가 아니니까. 자기 힘만 거기에 나타내는 거니까. 아시겠죠? 오늘은 이렇게 그 내용으로 그립은 강하게 잡아야 되느냐 부드럽게 잡아야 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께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윤스 프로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바이바이.